네, 안녕하세요. 8월 7일 수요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매수가 상당히 많이 됐는데요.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2468% 네, 4분의 1씩 분할 매도 내놓고, 네, 조건 검색식 등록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8월 7일 수요일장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 종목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초반에 좀 빨리 올라오는 것들 한번 기대해 봐야겠고요. 자, 크리스탈, 그 다음에 사조 시푸드, 모나미, 배럴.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초반에 2%씩 올라와주는 종목들, 네, 계속 나오고 있네요. 50 알테오젠까지 나왔고요. 자, 인스코비도 2%, 평화홀딩스 뭐 계속해서, 네, 종목도 오늘 초반에 빠르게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한세엠케이도 올라오고, 자, 저희 그리고 보유 종목 중에, 네, 이월드 같은 경우, 이월드 어제 시간외에서 급등해서 물량 좀 덜어냈는데요. 이월드도 마찬가지로 오늘 갭상승, 네, 출발하면서 조금 빠르게 매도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한세엠케이가 지금 다 매도됐네요. 2468% 올라온 것으로 보이는데, 자, 초반에 저희 지금 대부분 종목들 한 3종목 정도 제외하고 한 12종목 정도 상승 출발하면서, 네, 종목들 빠르게 매도되고 있습니다. 자, 한세엠케이는 지금 전량 매도됐고요. 네, 오늘 전체적으로 오늘 초반에 계좌 수익률 뭐 상당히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되고 있네요. 자, 지수 나왔는데 오늘 뭐 코스닥 지수 2%, 네, 2%대 급등 출발했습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가 상당히 강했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좀 반등해 줄 것이라고는 생각을 했는데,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시초가부터 상당히 높게 뛰어넘고 출발했고요. 자, 지금 모나미도 매도되고, 자, 종목들 좀 정신없이 많이 매도되고 있는데, 뭐 한세엠케이 외에 또 전량 매도된 종목이 있는지, 자, 모나미도 지금 전량 매도된 것으로 보이네요. 계좌 내 종목 안 보이고 있고요. 자, 크게 손실 중이던, 네, 다른 종목들도 좀 초반에 빠르게 올라오면서 매도됩니다. 자, 이월드 VI 들어가 있는데 VI 풀리는 대로 이월드도 아주 좋은 수익률로 전량 매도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이월드 VI 풀리면서 전량 매도됐고요. 어제 시간 외에서 오르길래, 자, 1000주 남겨놓고 매도했는데 이월드 오늘 시작과 함께 한 12% 갭상승 출발. 네, 어제는 모나리자가 상당히 좋았죠. 오늘은 이월드 좋고요. 자, 50도 올라오면서 매도됐습니다. 50 지금 6%까지 올라온 상황. 자, 에스맥도 올라오고 에스맥 4%, 뭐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2%에서 4%씩 지금 올라와주고 있네요. 자, 어제 매수했던 종목 포함해서 스킨앤스킨 제외하고 지금 전부 빨간불 들어와 있고, 자, 수익 중인 종목들도 한 6, 7종목 보이는데, 자, 초반에 지금 한 두세 종목 정도 전량 매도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올라오는 종목들, 수익 중인 종목들 또 하나씩 정정해 나가면서 오늘 초반에 종목 좀 빠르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초반에 지수 여전히 강한 가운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는 조금 봐야겠는데, 저희는 일단 초반에 종목수 빠르게 줄여놨습니다. 한 16종목 정도 보유한 채로 출발했는데요. 자, 지금 이제 9종목 남겨놓고 종목들 매도했고, 지금 남아있는 9종목들도 전부 빨간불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초반 계좌 수익률 한 2% 이상, 뭐 2에서 3% 정도 초반에 상당히 좋은 수익률 나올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뭐 종목들 매수 많이 되면서 풀베팅 상태 거의 근접했었는데, 오늘 초반에 뭐 종목들 흐름 양호하면서 계좌 수익률 상당히 잘 나오고 있네요. 어제는 손실이 없었고 그저께 손실 났던 거 지금 초반에 거의 다 만회되지 않았을까, 그 이상 수익을 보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되고요. 아직도 뭐 남아있는 종목들 전부 빨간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평화홀딩스나 크리스탈, 에스맥, 하이로닉 이런 종목들 빠르게 또 한번 정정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초반에 7종목 정도 지금 전량 매도된 것으로 보이고, 정확하게 지금 어떠어떠한 종목들이 매도됐는지 파악하기 좀 어려운 상황인데, 그거는 이제 장 마감할 때 매매 수익 현황 보면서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초반에 계좌 수익 워낙 좋은 만큼 역시 여기서 어느 정도 수익 챙겨 놓는 것이 좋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후로 일단 중요한 것은 시장이 계속해서 좀 더 강하게 올라와 주는 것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 시작한 지 한 23분 지났는데 뭐 시장이 계속해서 반등해 주지 못하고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지금 대형주 위주로 조금 밀려나면서 하락 반전한 상황, 코스닥도 아까 2.5% 상승했는데 지금 1.7%. 자, 시장이 갭상승 출발해서 쭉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종목들 지금 많이 정리하면서 이제 계좌 내에는 6종목만 남아있고, 자, 시장이 위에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정정을 통해서 조금 더 매도를 해봤습니다. 자, 6종목 중에 뭐 평화홀딩스나 하이로닉, 그 다음 미투온 물량 많이 남지 않았고요. 올라가면서 일부 매도 정정 통해서 또 매도했고, 자, 배럴 같은 경우도 뭐 15% 넘던 거 손절 처리. 오늘 지란지교 시큐리티도 뭐 한 손절을 조금 됐고요. 제일파마홀딩스만 지금 매도를 못했는데, 자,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다 지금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한두 종목 정도 더 줄여 놓으면 이후에 시장 상황 어떻게 변할지 몰라도 뭐 크게 영향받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평화홀딩스나 하이로닉, 미투온 이렇게 수익 중인 종목들 먼저 또 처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현재 시간 12시 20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시장을 뭐 쉽게 올려줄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 결국에 오늘도 하락하고 있고요. 1900선 간신히 지지해주고 있고, 자, 코스닥은 뭐 아직 1% 오르고 있습니다만 어제 그제 이틀간 뭐 급락했던 거 생각하면 뭐 1% 뭐 반등이라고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상당히 작아 보입니다. 자, 장 초반에 조금 갭상승 출발해서 올리는 듯 하다가 계속해서 지수 다시 끌어내리고 있고, 저희는 뭐 종목들 초반에 시장 강할 때 대부분 종목들 정리했기 때문에 지금 제일파마홀딩스, 스킨앤스킨 이렇게 두 종목 남아 있습니다.
자, 시장 밀리면서 고점 대비 4%, 6% 정도 밀려나긴 했는데 오늘 초반에 워낙 올라오는 종목들로 차익 실현 잘 해놨기 때문에 두 종목 정도는 조금 밀려나도 크게 계좌에 무리는 없는 상황이고요. 자, 시장이 지금 쉽사리 반등을 못 해주는데 내일이 옵션 만기일입니다. 아마 옵션 만기일 이후 금요일부터나 아니면 다음 주부터 좀 시장 반등 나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는데, 자, 오늘 시장은 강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두 종목만 가지고 있으니까 시장 상황 지켜보면서 오후 3시 종가 베팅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수 같은 경우 보면은 코스피 지수 아까보다는 조금 올라왔죠. 자, 코스피는 약보합세 정도인데 대형주가 조금 약하고요. 중소형주 위주로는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2%로 워낙 시장이 그래도 오늘은 조금 반등을 해주고 있고, 이번 주에 들어서 거의 10% 빠졌기 때문에 2% 반등 정도가 그리 만족스럽진 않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오늘 500만 원으로 지금 매수가 조정해놨습니다. 지금 벌써 세 종목 걸렸는데 오늘 종목이 상당히 많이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한 20종목 내외 정도로 오늘 많은 종목들이 조건식에 걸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 현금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현금 부족할 수 있어서 600만 원에서 500만 원으로 매수금액 살짝 조정해 놨고요. 자, 지금 중소형주들이 코스닥 2% 올라갈 정도로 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매수 체결이 원활히 잘 안 될 수 있겠습니다. 어제는 시장이 약하면서 대부분 거의 풀베팅 상태로 대부분 종목들이 전부 체결이 됐었는데 오늘은 반대로 시장이 강하기 때문에 매수 체결이 좀 안 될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한 20종목 정도 걸린다면 그 중에 한 10종목 이상은 매수 체결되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자, 오늘 매수 체결 충분히 많이 되는 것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8월 7일 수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코스닥 지수 결국에 좀 더 올라서 마감했습니다. 2.4% 가까이 올랐고요. 자, 564포인트대 600 무너진 게 한 이틀 지났는데 2% 반등했다고 하지만 지수로 봤을 때는 엄청 바닥권에 있는 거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코스피는 소폭 오늘 밀려났고 생각처럼 반등이 쉽게 나와주진 못했고요. 1900선은 그래도 지지해주는 모습. 자, 코스피 200이 좀 더 빠졌으니까 대형주가 좀 약했고 중소형주 위주로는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저희는 오늘 초반에 올라오는 종목들 잘 팔고 나서 이제 종가 베팅 들어갔는데, 자, 오늘 매수 금액 500만 원으로 낮췄다고 말씀드렸고요. 자, 종목이 한 20개 걸렸습니다. 20개 정도 걸려서 지금 시티젠부터 해서 SBS 미디어홀딩스까지 총 10종목 매수됐네요. 그 중에 또 보면은 아까 동신건설 한 30주 매수되기도 했는데 짧게 그냥 끊어냈고, 자, 한 10종목 정도, 한 절반 정도 매수됐습니다. SBS 미디어홀딩스는 매수 체결 얼마 안 됐고 9종목 풀 베팅, 그 다음에 SBS 미디어홀딩스, 동신건설 두 종목은 아주 약간만 매수 체결됐네요.
그래서 오늘 매수한 종목들 보면 뭐 대신정보통신이나 패션 플랫폼 이렇게 2% 이상 올라간 종목도 있고, 전체적으로 오늘 매수한 종목도 수익권에서 마감했기 때문에 막판 종가 베팅으로 계좌 수익률 조금 더 늘어났고요. 자, 오늘 매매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월요일날 손실 봤던 금액 오늘 다 만회한 것으로 생각되고요. 자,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 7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면은 매수 금액이 4,560만원 되죠. 자, 500만원씩 매수해서 9종목이 풀매수 됐고, SBS 미디어홀딩스 뭐 이런 식으로 좀 매수, 동신건설 아까 30주 했는데 동신건설은 뭐 31주만 그냥 매도했으니까 저거는 카운트에서 제외하면은 매수 총 10종목 됐고요. 자, 오늘 매도 금액 어제 매수가 매우 많이 됐었는데 초반에 종목들이 뭐 정신없이 2% 4% 정도씩 대부분 올라오면서 뭐 정신없이 매도가 됐습니다. 거의 20종목 가까이 가진 채로 매매 시작했는데 이제 매도가 상당히 초반에 잘 되면서 오늘 매도 금액 크게 나왔고요. 자, 오늘 이월드 요런 거 갭상승으로 크게 출발했고 결국에 또 오늘 상한가 마감, 어제 모나리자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그 다음에 한세엠케이 요것도 오늘 초반에 좋았고요. 거의 뭐 상한가 근처까지 올라갔던데 다시 좀 내려와서 마감했네요. 그래서 S맥, 자, 전체적으로 오늘 어제 매수했던 종목들 대부분 차익 실현하면서 1% 이상 수익 난 종목이 지금 매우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총 12종목이네요. 12승 기록했고, 뭐 1%대 수익률 많지만 3%, 4%대 종목들도 꽤 보이고, 15% 가까운 이월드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월드 마찬가지로 어제 시간 외에서 좀 덜어내서 어제 시간에 거의 상한가 같기 때문에 어제 종가에서도 조금 더 수익 챙겨놨고요. 자, 오늘 이제 무승부 종목들 보면 SBS 미디어홀딩스 처음에 15주만 매수 체결돼서 그냥 끊어냈는데 마지막에 또 한 200주 정도 매수됐습니다. 자, 미투온, 동신건설을 오늘 제외하겠다고 말씀드렸고, 스킨앤스킨 아주 약간 올라가면서 매도됐습니다. 총 3무 기록했고요. 자, 계좌 내에 손실 크게 나고 있던 거 제일파마홀딩스 제외하고 뭐 10% 이상 손실 나던 종목들, 지금 인스코비, 배럴, 지란지교 시큐리티까지 전부 손절하면서 12승 3무 3패. 자, 3패가 매우 크죠. 뭐 15%, 16%, 뭐 18% 이 정도 되니까 뭐 손실이 크게 난 세 종목 손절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수익 난 종목이 워낙 많았기 때문에 자, 손익금액은 플러스 나옵니다. 42만 7천원 정도 나오고요. 600만원 기준으로 계산해 보면은 한 7.1% 정도, 7.1% 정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 다 뭐 600만원 기준으로 해서 누적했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종목들 누적 총익이 한 7.1% 정도 되고, 손익금액이 40만원이지만 손실 크게 나고 있던 것 올라오면서 손절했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은 뭐 한 2%, 3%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주 이제 거의 본전 또는 오히려 수익권으로 접어들었을 것으로 지금 생각되고요. 오늘 종가 베팅에 또 종목들 어느 정도 많이 매수됐기 때문에 내일 또 차익 실현하면, 자, 운 좋으면 이번 주 손실 없이 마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일 옵션 만기일인데 시장 변동성 이번 주 들어서 크게 나오니까 내일도 또 시장 방향 한쪽으로 변동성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진행하고 내일 목요일 방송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